맛있어? 맛있어? 왜? 왜?
이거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10분 설정하고 이 빨간색 없어지는 게 재밌더라고요. 이거는 비싼 거니까 노출.
Actually, not since we moved in. Really? No.
딱 좋겠다.
예쁘다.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.
아, 여기서 타는 건 줄 알고 있어.
누구예요? 이게 누구예요? 응? 누구예요?
시끄러나요.
누구예요? 호이.
한 개만 해서 너무 자주 안 되는데. 인터넷에서 판다네 이거.
또리씨, 또리씨, 저기요. 뭐 하세요?
또리씨. 또리씨.
<laughs> 아우, 아우, 비켜주세요. 내 거예요. 또리, 또리 일로 와봐. 또리 일로 와봐. 너 예쁘게 생겼다. 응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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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금 800원이
잘생겼다.
먹고 이거 할 거예요. 실버 클리너. 썩어가는 은 보석이 있어가지고 은반지, 은 귀걸이. 오, 이건 썩었어. 냄새가 나니까 마스크를 씁니다. 오. 아니 이게 새 건데 가만히 놔두니까 요만큼이나 줄더라고. 그래가지고 빨리 시작을 해서 오! 이 썩은 반지를 넣어보겠습니다. 다 넣어보겠습니다. 썩은 귀걸이, 썩은 귀걸이. 아씨, 30초 1분 이내. 너무 오래 담그면 안 되고 30초에서 1분 이내 담그고 흐르는 물에 여러 번 헹군다. 깨끗한 수건이나 천으로 표면을 닦는다. 핀셋이나 젓가락을 이용하시. 장시간 담그면 변색이 온대요. 그래서 빨리. 와우! 오! 깨끗해졌어. 오호. 오호.
휴. 짜잔. 이게 너무 오래, 오래 담가 놓으면은 여기 옆에 그 검은색 부분? 크롬하츠 반지에 있는 그런 느낌이 사라진다고 하네요. 짜란. 장을 봤습니다. 상추, 애호박이 2,500원이나 하네요. 그 다음에 마늘, 떡볶이 먹으려고 떡볶이 사고, 어묵이랑 찌개 해 먹으려고 두부 샀어요. 요렇게 해가지고 13,530원. 짜잔. 오빠 운동 첫 식사.